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이호석의 메밀꽃이 흐드러지게 피는 이 평화로운 마을에 얼마 전 충격적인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박순자 할머니가 죽기 직전 마을의 젊은 약사 이재준에게 은밀한 부탁을 했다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그 부탁은 단순한 유언이 아니었습니다. 제발 내 약국 서랍장 맨 밑에 있는 그 약을 불태워주세요. 그 약이 대체 무엇이길래? 그리고 이재준 약사는 왜 그날 밤 읍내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그러나 음습한 기운이 감도는 봉남 상사 약국 체인의 간판 아래에서 검은 스타킹에 하이힐을 신은 한 여인과 비밀스러운 만남을 가져야만 했을까요? 이재준 약사는 그날 밤 메밀꽃보다 더 하얗게 질린 얼굴로 자신이 사십 년 전 실종된 박영호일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의심과 자신을 벼랑 끝으로 몰고 가는 대형 약국 체인의 검은 거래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봉평 읍내 메밀국수 거리의 한쪽에 자리 잡은 평창 약국. 이곳은 사십오 세의 약사 이재준이 삼 년 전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내려와 새로 문을 연 곳이었습니다. 깔끔한 외모와 친절함으로 금세 마을 주민들의 신뢰를 얻었지만 그의 눈빛 속에는 늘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외로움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이재준은 서울의 대형 제약회사 연구원으로 일하다가 갑작스러운 공허함에 이끌려 조용한 시골 약국을 택했습니다. 어느 날 오전 평창 약국에 비상벨이 울렸습니다. 마을 주민 김 씨가 다급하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이 약사님, 큰일 났어. 박순자 할머니가 쓰러졌어. 숨을 못 쉬어. 박순자 할머니 칠십팔 세는 이재준 약국에서 오 분 거리에 사는 단골 환자였습니다. 심장 질환과 만성 불안 증세로 늘 이재준의 관리를 받고 있었죠. 이재준은 응급키트를 챙겨 급히 할머니 댁으로 달려갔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지나 낡은 목조 한옥에 도착했을 때 할머니는 이미 거실 바닥에 쓰러져 의식이 희미한 상태였습니다. 얼굴은 창백하고 입술은 보랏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급성 심근경색 증상이었습니다. 이재준은 망설임 없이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백십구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야 했습니다.
그는 할머니의 경동맥을 확인하고 산소 마스크를 씌웠습니다. 약사로서의 전문 지식과 긴급 상황에서의 침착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도착해 할머니를 들것에 싣는 순간 할머니의 눈이 희미하게 떠졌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공포와 절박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약해진 힘으로 이재준의 팔을 놀라울 정도로 강하게 붙잡았습니다. 산소 마스크 너머로 희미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재준 약사. 내 약장. 서랍. 맨 밑. 제발. 불태워줘. 그리고 마지막 말을 뱉듯 경쟁자. 복남 상사. 그들한테는 절대 뺏기면 안 돼. 할머니의 절규는 마치 생의 마지막 비밀을 고백하는 듯 했습니다. 이재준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약장, 서랍, 불태울 약. 심근경색으로 위급한 순간에 뜬금없는 유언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눈빛, 그 속에 응축된 사십 년의 세월과 간절함은 단순한 노인의 헛소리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구급대원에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꼭 확인하겠습니다. 지금은 병원부터 가셔야 해요. 할머니의 얼굴에 미세한 안도감이 스쳤습니다. 할머니를 태운 구급차가 떠난 후 이재준은 할머니의 집안을 살폈습니다. 오래된 나무 약장 서랍 맨 밑. 그곳에는 누렇게 변색된 신문 조각들과 함께 작은 유리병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병 안에는 푸른빛을 띠는 액체가 담겨 있었고 라벨에는 만성 불안증 피 십칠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 약은 할머니에게 처방된 적이 없는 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낡은 종이 한 장이 있었습니다. 내 아들 영호에게 이 약을 이어받아 이 땅을 지켜라. 이재준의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영호. 그리고 그 순간 그는 며칠 전 겪었던 섬뜩한 일을 떠올렸습니다. 읍내의 모든 약국을 집어삼키고 있는 대형 약국 체인. 복남 상사의 젊은 대표 윤세라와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녀는 검은 스타킹에 몸에 달라붙는 정장을 입고 이재준의 약국을 찾아왔었죠. 이재준 약사님, 약국 파실 생각 없으세요? 저희 복남 상사 체인에 들어오시면 월급 약사보다 수입이 훨씬 높을 텐데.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이곳에서 오래도록 주민들과 함께할 생각입니다. 이재준이 거절하자 윤세라는 테이블 위로 몸을 숙였습니다. 그녀의 깊게 파인 셔츠 사이로 은밀한 시선과 함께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어쩌면 당신의 과거가 발목을 잡을 수도 있을 텐데요. 고아원에서 자란 이재준 씨. 당신이 정말 이재준이 맞을까요? 그녀는 박영호라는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재준은 자신이 평생 숨겨온 고아원 출신이라는 사실을 그녀가 알고 있다는 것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재준은 서랍 속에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표지에는 우리 영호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첫 돌부터 다섯 살까지의 사진들. 그리고 마지막 사진 속 어린 소년의 왼쪽 가슴에 새겨진 반달 모양의 희미한 흉터. 이재준은 급하게 셔츠 단추를 풀었습니다. 자신의 가슴에 완벽하게 일치하는 반달 모양의 그 흉터. 그는 숨을 헐떡이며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내가 박영호. 이재준은 읍내 보건소 응급실 앞에서 초조하게 서성였습니다. 이제 막 자신이 사십 년 전 실종된 아들이자 누군가의 영호였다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의사가 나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환자 상태가 매우 위급합니다. 심장 기능이 약화되고 있어요. 오늘 밤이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이재준은 할머니에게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아들이라는 증명도 할 수 없었죠. 그는 다시 할머니의 집에서 가져온 작은 약병과 사진첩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만성 불안증 피 십칠 그리고 내 아들 영호에게 이 약을 이어받아 이 땅을 지켜라. 약사로서의 직감이 발동했습니다. 그는 병원의 허락을 받아 할머니의 혈액검사 기록을 요청했습니다. 심장 기능 약화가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재준은 밤새도록 약학 서적과 최신 의학 논문을 뒤졌습니다. 할머니의 증상 심근경색, 만성 불안, 급격한 노쇠가 피 십칠이라는 약물의 조합. 새벽녘 마침내 이재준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피 십칠은 단순한 불안증 치료제가 아니라 특정 희귀 유전 질환인 메밀 독성 반응 증후군 Buckwheat Toxicity Syndrome 비티에스를 완화하는 비공식적인 합성 약물이었습니다.
봉평 지역은 메밀 재배가 활발하고 아주 희귀하게 메밀꽃가루나 메밀의 특정 성분에 과민하게 반응하는 유전자가 대대로 전해지는 가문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 증후군은 만성 불안을 유발하며 심장 기능을 급격히 약화시키는 치명적인 질환이었습니다. 이재준은 할머니의 혈액 검사 결과에서 비티에스 증후군 환자에게서만 나타나는 미세한 단백질 마커를 발견했습니다. 이 마커는 대형 병원조차 놓치기 쉬운 희귀 단백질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할머니의 증상을 설명하는 유일한 단서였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할머니는 그 약을 자신에게 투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재준은 퍼즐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메밀 독성 반응 증후군을 앓고 있었고 그 사실을 외부에 알리지 않기 위해 비공식적인 약물인 피 십칠을 비밀리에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을 영호에게 이어주려 했습니다. 이 질환은 유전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 땅을 지켜라는 유언. 봉평에서 대대로 메밀 농사를 지으며 약초를 다루던 박씨 가문. 그들의 피 속에는 메밀 독성에 취약한 유전자가 흐르고 있었고 할머니의 약국에는 이 지역 주민들을 위한 비밀 약제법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봉남 상사는 이 사실을 알고 그 비밀을 탈취하려 했던 것입니다. 봉남 상사는 봉평 땅을 메밀 특화 지역으로 개발하려는 대형 자본이었고 이 지역 토지와 특허권을 장악하기 위해 할머니의 약국과 그녀의 비밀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재준은 곧바로 자신의 과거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고아원에 보내졌을 때 그의 병력 기록에는 원인 불명의 심각한 위장, 통증 및 불안 증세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재준은 그동안 알아왔던 자신의 만성 소화불량과 불안 증세가 비티에스 증후군의 초기 증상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에게도 이 질환이 유전되었을 것을 알았고 그 약을 물려주어 아들이 살아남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이재준은 할머니에게 피 십칠 대신 현대의학적인 비티에스 증후군 완화제를 응급 투여해야 한다고 의사에게 주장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사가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이재준이 제시한 혈액 마커 증거와 약학적 논리를 듣고는 결국 그의 주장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이재준은 약사로서의 전문 지식과 아들로서의 절박함을 모두 담아 할머니의 생명을 위해 싸웠습니다.
그의 결정적인 능력은 바로 약사로서의 깊은 전문성과 냉철한 분석력이었습니다. 약물이 투여된 후 할머니의 심장 박동은 기적적으로 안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재준은 중환자실 유리창 너머로 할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사십 년 만에 찾은 어머니를 약사의 전문성으로 지켜냈습니다. 할머니의 상태가 안정되자 이재준은 복남 상사의 위협에 직면하게 됩니다. 할머니의 약장에는 피 십칠 약물의 조제법이 담긴 오래된 가죽 노트가 숨겨져 있었고, 이것이 바로 복남 상사가 봉평의 약초 특허와 토지를 독점하기 위해 노리는 핵심이었습니다. 그날 밤 이재준은 윤세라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재준 약사님, 할머니가 깨어나시면 곤란하겠죠? 피 십칠 조제법 저희에게 넘기세요. 당신의 과거는 물론 당신의 비밀스러운 질병 비티에스 증후군까지 덮어드릴 수 있어요. 윤세라의 목소리에는 이재준의 약점까지 꿰뚫어보는 듯한 섬뜩함이 있었습니다. 이재준은 윤세라와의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읍내 외곽의 오래된 창고 앞. 어둠 속에서 그녀는 짧은 가죽 재킷과 몸에 딱 맞는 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재준에게 다가와 그의 뺨을 어루만졌습니다. 어머니 찾은 건 축하해요, 영호 씨. 하지만 어머니는 평생을 병마와 싸웠어요. 당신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저희와 손잡으면 고통 없이 부와 명예를 누릴 수 있어요. 윤세라는 노골적으로 그를 유혹했습니다. 그녀는 이재준에게 바짝 다가서며 그의 넥타이를 풀고 단정했던 셔츠의 단추를 하나 풀었습니다. 몸을 밀착한 채 그의 귀에 뜨거운 숨결을 내쉬며 속삭였습니다. 당신을 처음 봤을 때 사십 년 전 실종된 영호라는 걸 직감했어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죠. 당신을 사랑했으니까. 우리 함께 이 봉평 땅을 지배해요. 그녀는 자신의 손을 그의 셔츠 안으로 넣어 흉터가 있는 왼쪽 가슴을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이 흉터, 내가 다 감싸줄 수 있어요. 내 사람이 되세요. 이재준은 그녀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당신이 노리는 건 이 땅과 할머니의 비밀 약제법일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는 말은 어머니의 유산을 강탈하기 위한 유혹일 뿐입니다.
윤세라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습니다. 당신은 어리석군요. 당신의 어머니가 평생을 지키려 했던 건 결국 메밀꽃 독성에 시달리는 병든 가문의 비밀입니다. 왜 그 고통을 대물림하려고 하죠? 그녀는 자신의 과거, 즉 봉평 출신으로서 메밀 독성 증후군을 앓던 가문의 멸망을 목격한 증인임을 밝히며 자신의 동기가 단순한 탐욕이 아니라 병든 봉평을 정화하려는 일종의 정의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피 십칠을 만들다가 결국 목숨을 잃었고 그녀는 이 독성 메밀 재배를 막으려 했던 것입니다. 이재준의 어머니는 이 피 십칠 조제법을 이용해 메밀을 안정적으로 재배하고 환자들을 몰래 치료하려 했던 것입니다. 적대 세력의 동기가 지역사회를 향한 왜곡된 구원으로 밝혀진 순간이었습니다. 이재준은 윤세라의 동기에 일말의 연민을 느꼈지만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한 희망의 약제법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조제법은 넘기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우려대로 이 지역에 대한 메밀 독성 연구는 제가 이어가겠습니다. 약사로서 그리고 이 땅의 아들로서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윤세라는 분노했습니다. 후회하게 될 거예요. 영호 씨. 아니, 이재준 약사. 그녀는 마지막으로 이재준에게 피 십칠 약물의 부작용에 대한 경고를 던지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 약은 당신 어머니의 생명을 갉아먹었어요. 당신이 복용하면 당신의 심장도 버틸 수 없을 겁니다. 이재준은 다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니가 깨어날 때까지 그는 이 복잡한 진실의 실타래를 풀어야 했습니다. 어머니는 왜 이 위험한 조제법을 지키려 했을까요? 할머니의 상태가 안정되자 이재준은 할머니의 병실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삼 일 후 할머니가 의식을 완전히 되찾았습니다. 간호사의 연락을 받은 이재준은 곧장 병실로 달려갔습니다. 병실 문 앞에서 이재준은 떨리는 숨을 골랐습니다. 사십 년 만에 진정한 재회. 이제 더 이상 약사와 환자가 아닌 어머니와 아들로 마주할 순간이었습니다. 이재준이 병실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할머니는 침대에 반쯤 기대 앉아 있었습니다.
여전히 창백했지만 눈빛에는 잃어버린 줄 알았던 생기가 돌아와 있었습니다. 이재준은 천천히 다가가 할머니 곁에 섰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어머니. 할머니는 이재준을 바라보았습니다. 잠시 혼란스러워 보였던 그녀의 눈빛은 곧 강렬한 인식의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이재준의 얼굴을 넘어 그의 셔츠 아래 가슴의 흉터를 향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네. 영호야. 할머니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그 한마디에는 사십 년의 그리움과 절규가 응축되어 있었습니다. 네. 제가 영호예요. 어머니. 이제야. 이제야 왔어요. 이재준은 할머니의 차가운 손을 두 손으로 감싸 안았습니다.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이재준의 얼굴을 더듬었습니다. 사십 년. 매일. 매일 기다렸단다. 내 아들. 영호. 내가 약사라니. 약사라니. 할머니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녀는 이재준이 약사가 된 것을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운명, 즉 이 땅의 희귀한 질병을 다루는 운명이 이어졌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약사여서 다행이야, 영호야. 내가 이 땅을 지켜야 해. 너의 전문성으로 이 비밀을 공개하되 통제하는 방법을 찾아야 해. 할머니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재준은 굳게 결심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뜻을 이어 피 십칠 조제법을 봉평 지역 특화 희귀질환 치료제로 공식화하고 봉남 상사의 불법적인 독점 시도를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몇 주 후 이재준은 박영호라는 이름으로 개명하고 어머니의 낡은 약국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는 약사로서의 전문성을 활용하여 피 십칠 조제법을 현대의학에 맞게 개량하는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봉평의 지역의원, 보건소와 협력하여 비티에스 증후군에 대한 대규모 검사를 진행하고 메밀 재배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약사가 실종된 박할머니의 아들 영호라는 사실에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박영호 약사를 전폭적으로 지지했고 봉남 상사의 불법적인 영업 행위를 고발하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 결국 봉남 상사는 불법적인 행위가 드러나 봉평에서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박영호와 그의 어머니는 이제 평상에 나란히 앉아 메밀꽃이 흐드러지게 피는 들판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사십 년의 기다림 끝에 내가 약사가 되어 이 땅을 지키러 왔구나. 고맙다, 영호야. 박영호는 미소 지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어머니. 이제 이 땅의 독성은 제가 다스릴게요. 약사로서, 아들로서. 그들의 재회는 단순한 가족의 상봉이 아닌 이 땅의 생명을 구원하는 기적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실종된 가족들이 희망을 찾기를 바랍니다.